여기 이 사람 하나, 둘, 셋, 이 사람 다 죽었어. 이 사람 다 죽고, 이 사람 죽고, 이 사람이 살았고, 이 사람 죽고, 이 사람 살았고, 여기 나 있고, 두 여기 광수 여기 있고, 예?
예.
아까 문이 인사지 이 사람 있고, 이 사람들은 안 와, 지금 안, 안 오고.
예.
여기, 여기 이제 내 이름이 여기, 여기 있어.
예.
어?
예.
이거, 준영.
준영.
여기, 여기 내 이름 이렇게 그대로 써놨어.
예.
재경이, 재규, 재성이, 이게, 이게. 그때 재환이는 그때, 재환이 여기 있고, 여기, 이래. 이 재환이야. 어?
예.
그런 줄 알아.
여기 핵심 종원이라는 거 아니에요?
어?
핵심 종원.
그렇지, 핵심종이 이거 우리 이제, 요, 요, 낙검당에 지금 종원이지, 그거.
아까 다른 분들은 다른 파에서,
응.
다른 분들은 아까 다른 파에서 오신, 딴 파에서 오신 거고.
그 사람들 딴 사람, 딴 파에 있는 사람들이고. 그 목자국에 총무하는 사람이고, 이래.
이거 우리가 주인이라는 거 아니에요?
이 딴 사람이고, 이제 딴 사람들 이제 이번에 이리로 쳐, 저 왔지, 이제.
예.
산재지로 왔지, 이제. 그리고 여기 해가지고. 그렇게 했어. 그래서. 아이고, 아주 저, 저.